면역체계 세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여기는 현재 인간의 몸속 외부 상처와 가까운 어느 한 곳입니다. 앞으로 당신은 몰려오는 외부 세균들을 처리하는 일을 맡게 될 것입니다. 전투에 앞서 먼저 이동 방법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오른손에 보이는 튜토리얼을 따라해보세요. 해당 방법으로 이동, 회전이 가능합니다. 세포들이 돌아다니면서 손에 안 닿는 거리에 있다면 손바닥을 펴서 해당 세포 방향으로 뻗어보세요. 멀리 있는 세포를 잡을 수 있습니다. 제한 시간은 이 분. 염증 반응을 통해 지원군이 도착하기 전 이 공간에 존재하는 세균들을 소탕하는 것이 미션입니다. 버튼을 누르면 시작하게 됩니다. 그럼 행운을 빌겠습니다.